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초보를 위한 압축 프로그램 제대로 알기 강좌 시간입니다. 강의를 맡은 강사 윤영혜이고요. 내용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압축 프로그램 제대로 알기 강좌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 압축 프로그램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우실 목차입니다. 첫 번째, 압축 프로그램의 개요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손실 압축과 비손실 압축이라는 제목으로 내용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자, 세 번째는 압축 프로그램 확장자. 매우 많은 압축 프로그램의 확장자들이 있는데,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네 번째는 압축 프로그램을 비교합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케이스로 비교하는데, 아, 그 주된 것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멀티미디어 압축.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소주제를 가지고 이번 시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압축 프로그램의 개요입니다. 자, 압축의 역사는 네트워크, 통신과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과거 통신 속도가 느렸기 때문에 지금의 광속의 그런 그 환경이 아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같은 파일을 통신으로 보낼 때 크기가 작다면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더욱 빠르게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 이것이 압축을 개발하게 된 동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편화된 압축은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씨이에이라는 그런 회사의 에이알씨 압축 형식입니다. 자, 압축 프로그램으로는 에이알씨 점 이엑스, 도스 시절에서는 이렇게 실행 파일이 있어야지 실행이 되죠. 자, 에이알씨 점 이엑스이를 사용을 했었고요. 이후 에이알씨 압축 형식을 지원하는 자, 피케이웨어라는 또 다른 회사입니다. 피케이웨어라는 그 회사의 피케이에이알씨 점 이엑스이와 피케이엑스에이알씨 점 이엑스이가 등장하라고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개발한 거죠. 자, 널리 퍼지게 되었는데 여기서 이 에이알씨라는 이름을 쓰고 그 형식을 사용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C사는 자기 자사의 그런 어떤 고유한 형식을 사용해서 피케이웨어사를 상대로 소송을 하게 되었고요. 결과는 그 에이알씨를 먼저 만든 C사의 승소로 끝나게 됩니다.
자, 따라서 그 결과 피케이웨어사는요, 더 이상 에이알씨 압축 형식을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에서 굴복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 개발을 계속 어, 그 진행하던 중 현재 우리가 압축 파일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형식이 바로 지퍼의 줄임말이죠. zip이라고 하는 압축 형식이에요. 이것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zip 형식을 개발하게 되고 이후 널리 퍼져 오늘날까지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 압축 프로그램의 형식으로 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zip 압축 형식은요, 사용자들의 응원에 힘입어 이제 패소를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쪽을 더 이렇게 사람들이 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겠죠. 자, 오히려 에이알씨 압축 형식을 누르고 새로운 압축 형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이 시기에 또 다른 일본이라는 곳에서는 엘에이치에이알씨 점 이엑스이, 예, 우리가 자, 보통 이제 또 다른 형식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압축 프로그램이, 이러한 압축 프로그램이 개발이 되고요. 이 프로그램은 엘에이치제트이라는 확장자를 가지게 됩니다. 자, 에이알씨 형식의 기초를 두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 오타가 나서 엘에이치에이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이것도 에이알씨 형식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자, 컴퓨터 통신이 발달하고 그에 따라 압축도 발달하게 되는데, 미국의 로버트 케이 정이라신 이란 분이 에이알제이를 도스에서 쉘 방식으로 지원하는 알에이알, 어, 압축률이 뛰어난 어, 에이씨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압축 형식이 개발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압축에 대한 어떤 그 기원부터 그 이후로 퍼져나가는 이야기까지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자, 다시 한번 또 그 압축에 대해서 개념을 살펴보면, 압축은 파일을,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압축하여 보다 작은 기억 공간에 동일한 정보를 저장하는 기술입니다. 정확히 지금 압축을 정의하고 있죠. 자, 일반적으로 정보에 포함되고 있는 중복된 내용을 삭제하거나 보다 적은 길이의 코드를 사용하여 정보를 표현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저장에 필요한 공간의 크기를 줄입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우리는 압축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압축된 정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시 원래의 상태로 복원하는 과정을 우리는 압축을 푼다라고 이야기하죠. 자, 압축 프로그램이란 바로 이러한 압축 과정과 복원 과정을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를 의미하고요. 우리는 압축 유틸리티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 압축의 원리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압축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압축이 이루어지는 것은 파일인데요. 이것은 숫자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때 무한정의 숫자가 아닌 제한된 숫자를 이용함으로써 반복되는 숫자들이 생기거나 같은 숫자들이 여러 번 나타나게 되는데요. 압축은 이렇게 반복되는 숫자들이나 같은 숫자들의 개수 등의 정보를 하나로 묶어서 파일의 크기를 줄이는 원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A E, C C C, D F라는 어, 그러한 정보를 갖고 있는 파일을 압축할 때 A가 두 번 나왔으니까 A는 두 개, E는 하나니까 그냥 E, C는 세 개나 나왔네요. C 삼, 자, D, F는 하나씩이니까 그냥 D, F. 요렇게 표현하고 다시 압축을 해제할 때는, 압축을 풀 때는 원래대로 되돌리면 되는 것입니다. 자, 압축의 간단한 원리를 살펴보았고요.